어떻게 된 거냐면 우리가 이제 그 내시경 검사를 받으러 왔잖아. 다 같이.
아니, 나 지금 술 먹고 있었다니까? 아니, 잠깐만, 지금, 아니, 어?
네, 아니 그러니까 내시경 하는데 근데 양말을 왜 벗으셨어요?
아니, 아니, 잠깐만, 잠시만. 형이 지금 장난치는 게 아니라, 잠시만. 형 술 먹고 있는데, 왜, 너 어디 있다 왔어? 지금 얼탱이가 없는, 너 술 먹고 있는데,
왜 울었어요? 눈물이 이렇게 있어요.
아니, 준아, 아니, 형 술 먹었다니까?
예. 술 좀 깨세요, 누워서.
어, 술, 아니, 깜짝 놀랐어. 나는 너 술 취했나?
예, 예. 예.
너 형이랑 분명히 술 먹고 있었는데? 갑자기 나가자고 하니까?